사랑을 전하는 브랜드실의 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뜨개의 기초인 단추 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추 달기 위해서는 먼저 달고자 하시는 편물, 그리고 단추, 그리고 돗바늘과 실, 그리고 쪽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편물에 달고자 하는 위치에 매듭을 짓기 위해 한 코 뜨듯이 이렇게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실이 빠지지 않게 살며시 당겨주신 다음에 여기서 매듭을 짓기 위해 하실 건데요. 이렇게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 이걸 살짝 접어서 바늘을 다시 실에 십자 모양으로, 십자 모양으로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실을 조여주세요. 이렇게 당겨주시면 실이 편물에 이렇게 잡아당겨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단추를 달아줄 건데요. 우선 준비하신 단추를, 단추를 구멍으로 바늘을 꿰서 이렇게 하시고, 바로 이렇게 여기서 쨍쨍하게 하면 편물의 특성상 늘어나거나 편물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기둥, 기둥을 세워줄 건데요. 이 상태에서 다른 구멍으로 바늘을 다시 넣어서 꿰매줄 거예요. 이렇게 살며시 당겨서 자, 이렇게 측면을 바라보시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시고 중앙의 위치에 바늘을 꿰매세요. 너무 세게 잡아당기시면 편물에 너무 가깝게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살살, 살살 잡아당겨서 이렇게 원하시고자 하는 기둥의 길이만큼 이렇게 떼, 띄워주세요. 띄워주셨다면 다음 구멍에 바늘을 꿰서 그 기둥, 기둥의 높이만큼 유지를 해서 꿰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꿰매 주셨다면 이제 한번 이렇게 매듭을 줘주신 상태에서 이제 기둥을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감아줄 거예요. 실로 이렇게 두세 번 정도 감아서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셨다면 매듭을 짓기 위해서 그 기둥 사이에 고정될 수 있도록 중앙에 위치해서 뒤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둥코가 세워, 기둥이 세워지는데요. 여기 이제 매듭을 짓기 전에, 자르기 전에 앞서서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실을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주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세네 번 정도 실을 숨겨주신 다음에 실을 숨겨주실 때는 딱히 정해진 방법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풀리지 않게끔 그냥 당겨서 숨겨주신 다음에 매듭을 쪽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돌려서 여기 단추 기둥에도 있는 매듭을 숨겨서 숨겨주신 다음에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단추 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